자, 우리 송강호 씨와 공유 씨 모십니다. 두 분이 저희 뒤에 스크린을 보시면 대적하고 있는 딱 저 부감의 저 실루엣을 보십시오. 자, 정면 봐주시고요. 이번에 어떤 브로맨스를 보여주실지 왼쪽부터 그리고 정면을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정면 아래. 네, <laughs> 아, 좋습니다. 네. 그리고 정면 위쪽 천만 배우와 곧 천만 배우입니다. <laughs>
막 이렇게 많지는 않아요. 근데 간결한데 임팩트 있는 그런 컨셉이어가지고요. 지금 액션 얘기를 많이 해서 액션.
네, 시선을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정면 뒤에 스크린으로 송강호 씨의 눈빛이 나오는데요. 그 시대의 그 혼란스러움이 고스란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른쪽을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부탁드리고요. 네, 정면 위쪽도 이정출 역의 우리 송강호 씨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정말 요즘 열일하고 계시는 공유 씨입니다. 요즘 정말 많은 스케줄에 오늘 컨디션이 지금 이제 막 돌아왔는데요. <laughs> 시선 오른쪽부터 정면 그리고 왼쪽 봐주시고요. 정면 아래쪽 믿고 보는 공유 씨, 예, 정면 위쪽. 진짜 화보 같아요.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홍일점입니다. 그녀가 있는 곳은 언제나 어디나 빛나는 한지민 씨입니다. 한지민 씨가 대기실에 들어올 때 제가 옷을 갈아입을까 했는데요. 많이 놀랐어요. 스타일이 비슷해서. 자, 왼쪽 정면. 아, 제 긴팔이라 다행이지. 오른쪽 봐주시고요. 정면 아래쪽. 한지민 씨는 사실 한지민 천사설이 있을 정도로, 예, 분명히 단점이 있을 텐데요. 정면 위쪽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시겠습니다. 자, 엄태구 씨 모십니다. 아, 충무로에서 정말 요즘 탐내는 분들이 많은 시선을 자연스럽게 <laughs> 오른쪽을, 정지 화면 아닙니다, 여러분. 예, 오른쪽 봐주시고요. 정면 봐주시고요. 이 긴장한 모습까지도 참 멋져 보이는 우리 엄태구 씨입니다. 왼쪽 봐주시고요.
정면 아래쪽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정말 준비를 많이 했기 때문에 밀정 개봉하면 많은 분들이 감탄할 거란 생각이 들어요. 정면 위쪽 잠시 후에 다시 모시겠습니다. 자, 신성록 씨 모십니다. 이번에 우리 신성록 씨의 연기 변신도 관전 포인트인데요. 시선 자연스럽게 왼쪽 봐주시고요. 정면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른쪽 또 뮤지컬 무대에서 또 많은 사랑을 받고 있기 때문에 지금 딱 무게감이 느껴지죠. 정면 멋진 의상을 입고 오셨지만 저는 이분 의상이 가장 놀라웠습니다. 정말 패션 피플, 페피 김지운 감독님입니다. 그야말로 영화도 항상 스타일리시한 영화를 보여주셨는데요. 이번 밀정도 모든 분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 우리 감독님의 의상을 보면 무심한 듯 우리 이번 김지운 감독님의 밀정이 무심한 듯 정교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배우분들 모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 단체 촬영을. 자, 시선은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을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멋집니다. 정말 정면 아래쪽 봐주시고요. 자, 정면을 보시고 네, 이제 개봉을 앞두고 있는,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9월 8일 개봉을 앞두고 있는 밀정 파이팅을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밀정을 외치겠습니다. 네, 선배님. 7일입니까? 예, 7일입니다. <laughs> 네, 이러면서 다시 한번 각인을 9월 7일 개봉을 앞두고 있는 밀정, 밀정 파이팅! 네, 감사합니다. 우리 김지운 감독님과 송강호 씨, 공유 씨, 한지민 씨, 엄태구 씨, 신성록 씨였습니다.